행복, 행복, 행복아.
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아, 이거, 이거 먹고 자야지. 이거, 이거 먹.
그래, 먹어야지. 간 먹자, 간 먹자.
야, 밥 먹고, 밥 먹고 해야지.
가, 간 먹어.
자,
간 먹고 놀아.
자.
<laughs> 안 먹어?
이제까지 요즘 맛있는 거 먹고 먹도 안 하네.
너 왜 안 먹어?
자, 그래.
야, 먹어야지. 맘마야. 응?
안 먹네, 이 사람이. 왜 그래?
왜 안 먹어? 행복아.
응?
왜 안 먹어? 왜, 왜 낑낑대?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이거 먹어, 이거. 가만 있어.
얘가 뭔 일이 있나 봐.
가만 있어. 그거, 거기서 찍어.
얘 어디 갔어?
<laughs> 응?
너 왜 거기 있어 또, 야? 응?
가만 있어.
제대로 찍을 수가 없어. 어디 갔어? 이리 왔어? 왔어?
가만 있어.
행복아. 행복아. 뭔 일 있었어? 응? 일로와, 일로와. 거기 가는 거 아니야. 일로와. 일로와. 행복아. 뭔 일 있었어? 너 왜 요즘 안 왔어? 응? 이리 와. 이리 와. 행복. 이리 와. 찍었어요.